J가 십 단의 계단을 오르는데 한 걸음에 한 단 또는 두 단을 오른대. 그때 J가 십 단의 계단을 오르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. 그러면 보면 일단 한 단, 두 단, 두 단, 두 단, 두 단, 한 단 뭐 이런 식으로 총 합쳐서 십 단이 돼야 돼. 그럼 얘는 이짜리가 네 개 있고 일짜리가 두 개 있었지. 이걸 식으로 쓰면 어떻게 돼? 이가 네 개, 일이 두 개야. 이게 십이 되는 거야. 이런 것처럼 이짜리가 X개 있고 일짜리가 Y개 있어서 이게 십이 되는 거야. 이엑스 더하기 Y는 십이야. 그럼 이때 엑스, Y가 될 수 있는 건 얘는 두 단을 가는 경우의 수고 얘는 한 단을 가는 경우의 수야. 그러면 일이면 팔, 이면 뭐냐 육, 삼이면 사, 사면 이, 오면 영. 또 얘도 영이면 뭐 영 단, 한 단도 안 오른다 뭐 이런 거 없지. 한 단, 한 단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. 두 단 반드시 있어야 된다. 이런 거 없지. 얘도 영, 십 요까지 해주면 총 이런 경우다. 그러면 이 경우를 다 봤을 때 첫 번째 영, 십. 두 단 오르는 거는 영 번 하고 한 단 오르는 거는 열 번 한대. 그러면 한 단, 한 단, 한 단 총? 그치? 경우의 수가 한 개지. 이런 경우에는 한 가지. 근데 한 단 오르는 거는 여덟 번, 두 단 오르는 건 한 번이야. 근데 이렇게 할 수 있잖아. 한 단, 두 단, 두 단, 두 단. 아니, 한, 두 단, 한 단, 한 단, 한 단. 한 단, 두 단, 한 단, 한 단. 이렇게. 그러면 얘는 한 단과 두 단을 나열하는 경우의 수다. 따라서 구 팩, 팔 팩 같은 것이 여덟 개 있으니까. 자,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구해주면 돼. 얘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십 팩분의 십 팩이었던 거야. 그럼 전부 더해주면 십 팩분의 십 팩 더하기 구 팩분의 팔 팩 더하기 어, 얘는, 얘는 칠 팩분의 사 팩, 삼 팩 더하기 얘는, 얘는 팔 팩분의, 아, 요게 순서가 바뀌었네. 요것부터 다시, 다시 써볼게. 자, 영부터 써보면 십 팩분의 십 팩 더하기 구 팩분의 팔 팩 더하기 팔 팩분의 육 팩, 이 팩 더하기 칠 팩분의 삼 팩, 사 팩 더하기 육 팩분의 사 팩, 이 팩 더하기 오 팩분의 오 팩. 자, 요거 다 더해주면 된다. 그럼 일 더하기 구 더하기 팔, 칠, 칠, 사, 칠, 이십팔. 하여튼 뭐 다 더하면 돼. 계산해봐. 여기까지. 안녕. 귀찮아서 그러는 게 아니야. 너희 계산 능력을 키우렴. 안녕.